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기름값 어쩝니까? 이란 의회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의결했습니다. 이란이 드디어 마지막 카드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꺼내들었습니다. 이란 국영티비가 보도했습니다. 이란 의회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의결했습니다. 결정은 이란 최고국가안보회의로 넘어갔습니다. 만약에 봉쇄가 현실화되면 한국 경제에 엄청난 직격탄이 쏟아질 겁니다. 이란 의회가 현지 시간 이십이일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의결했습니다. 국제사회를 향한 위협 수위를 한 단계 끌어올린 겁니다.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폭격한 것에 대한 대응 조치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되면 중동산 원유 의존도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 우리나라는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따라서 이란이 초유의 호르무즈 해협 봉쇄에 나설지 여부가 국제유가의 향방에 초미의 관심사가 됩니다. 사실은 이란은 말이죠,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여러 차례 위협했으나 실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또 지금 국회가, 이란 국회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의결한 거는 결국은 세계를 향한 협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란 의회가 이렇게 의결을 해주면 최종 결정은 이제 행정부에서 하게 되는 거죠. 결국 하메네이가 하게 되는 겁니다. 이란 영어방송인 프레스티비는 이란 의회 국가안보위원장 에스마일 쿠사리의 말을 인용해서 마즐리스, 즉 이란 의회를 이제 마즐리스라고 합니다. 이란 의회가 세계 에너지 거래의 주요 통로를 봉쇄하기로 합의했으며 이는 미국의 공격과 국제사회 침묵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쿠사리는 의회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라는 결론에 도달했지만 최고 결정은 이란 최고 국가안보회의 여기서 내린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의회가 일단 봉쇄라는 결론에 도달하면 그러면 해도 좋다라는 것을 이제 허락해 준 거니까 최종 결정은 이란 최고 국가안보회의에서 하게 된다. 아직 해협을 봉쇄하는 최종 결정이 내려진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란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그런 단계를 밟고 있다는 겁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중동산 원유와 액화 천연가스, 즉 엘엔지 수송 주요 통로입니다. 이것을 실제로 봉쇄하면 국제 유가가 급등하는 것은 물론 특히 중동산 원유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경제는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한국석유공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중동산 석유 수입 비중은 우리나라의 경우 칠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우리는 중동에서 사들이는 석유가 칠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가운데 호르무즈 해협을 경유해서 들어오는 원유는 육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무려. 그러니까 중동에서 들어오는 모든 석유가 사실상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합니다. 자, 호르무즈 해협을 이란 의회가 봉쇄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일촉즉발의 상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지금 포르도 핵시설 기지를 포함해서 세 곳을 미국의 비투 스텔스 폭격기가 벙커버스터 열두 발을 투하함으로써 사실상 초토화시켰습니다. 다만 이란은 포르도 핵시설의 경우에 거기에 저장되어 있던 그런 농축 우라늄은 미국이 공격을 하기 전에 다른 곳으로 옮겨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핵을 만드는 데 지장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런 것일지, 그거는 뭐 이란의 말이 맞는지 아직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우라늄 농축한 거를 갖다가 다른 곳으로 옮겨놨다면 그것을 이용해서 핵을 만들 수 있다는 이란의 얘기가 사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그대로 믿기 어렵고요. 또 다른 시설에 가서 과연 그렇게 또 나머지 과정을 갖다 거쳐서 핵을 만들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어쨌든 이란에 상당한 지금 타격이 가해진 것은 사실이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상당한 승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에 말이죠, 어떤 정책을 내놨다가 슬그머니 꽁무니 빼는 경우도 많았지만 이번에는 이 주의 시간을 준다고 하더니 며칠 되지 않아서 바로 그냥 이란을 때려버리는 강수를 뒀는데, 이것이 아마 트럼프가 나 살아있다, 나 트럼프야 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지금까지 트럼프가 뭘 한다 그러면서도 제대로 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상 트럼프는 종이호랑이다 라는 얘기가 국제사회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렇지 않다는 것을 트럼프가 스스로 증명해 보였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말이죠, 이란 다음은 어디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란 다음에 어디냐, 아, 중국을 사실 시진핑을 겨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중국은 지금 사실상 시진핑의 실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국 경제가 말이 아닙니다. 아, 중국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중국은 부동산으로 사실상 지금까지 경제를 많이 견인해 왔습니다. 그런데 중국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서 사실상 수출과 그리고 또 제조업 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 여기를 틀어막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국 경제는 무너집니다. 아, 중국 경제가 무너지면 시진핑은 실각합니다. 더군다나 이란을 갖다 봉쇄함으로써 이란 의존도가 높은 중국의 경제가 직접적인 타격을 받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란 다음은 누구냐? 북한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북한은 이란과 다르다. 옆에 중국이 있고, 그리고 또 러시아가 있고, 그리고 또 실제로 북한은 핵을 만들어서 갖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란과는 다르다라는 얘기가 나오지만 역시 북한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북한은 제공권이 사실상 없거든요. 제공이 아, 그, 아, 뭐 예를 들어서 미국 비행기가 그냥 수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만큼 아, 지금 북한은 하늘을 지키는 능력이 없습니다. 아, 그런 상황에서 지금 러시아를 통해서 하늘을 지키는 이 지금 아, 그런 정찰기 이런 것들을 좀 도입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전에 만약에 미국이 그야말로 몰래 스텔스 비투 폭격기를 날려가지고서 벙커버스터를 김정은이 잠자는 곳에 털어뜨린다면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따라서 김정은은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제 트럼프를 모두 겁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트럼프가 겁나서 호르무즈 해협을 갖다가 아, 지금 또 봉쇄한다는 것인데, 과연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했을 경우에 아, 트럼프는 어떻게 나올까요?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것을 가만히 두고 있을까요? 아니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면 그 봉쇄한 그곳을 그냥 때려버릴까요? 다시 말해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했을 때 그곳을 그냥 타격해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든 세계는 일촉즉발의 위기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게 됐습니다. 한국 경제가 그러잖아도 지금 최악인데, 최악인데 지금 조금씩 이제 살아나는 그런 징후가 보였었는데, 이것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 경제 사이클 순환상 요때쯤 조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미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여기다가 이제 이재명은 돈을 풀어가지고 돈을 갖다가 뭐 엄청나게 푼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서 지금 경제를 갖다가 살려보겠다고 하는데, 그러나 돈을 풀어봤자 이렇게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되고 물가가 치솟고 원유값이 치솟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완전히 지금 아, 목이 타게 생겼습니다. 똥줄이 타게 생겼습니다. 아, 돈을 풀어가지고 어떻게 되든지 이재명 되니까 아 좋네, 이재명 되니까 좋아졌네 라는 소리를 듣고 싶었는데, 아, 지금 아, 이란이 저렇게 되면서 또 미국이 저렇게 나오면서 아, 트럼프를 만나지도 못하고 아, 또 경제는 나빠질 가능성이 많고, 아, 지금 이재명은 되자마자 아, 지금 아, 그야말로 아, 똥줄이 타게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이란이 과연 호르무즈 해협을 진짜로 봉쇄할까요? 아마 위협 수준에서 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아, 진짜로 만약에 아, 봉쇄를 한다면 그 다음부터 또 다른 아, 좀 상황이 전개될 겁니다. 여기 대해서는 여러분께 계속해서 추적해 가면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사태, 그리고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여부, 아, 봉쇄 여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강신업티비입니다.